인벤 세이브 되나요 혹시?
아마도요.
띠로리링.
오늘 해볼 것은요. 이쪽 화면 써야 되겠다. 자, 오늘 해볼 것은요. 우리 스킨부터 일단 소개할까요? 무슨 스킨이죠?
아, 제 거요? 저는 호두깎이 스킨입니다.
그 유명한 호두깎이 인형. 자, 저는요. 저만 특별하게 이제 아리따운 공주의 인형입니다.
문 열어! 무슨 인형인가요?
유럽, 아시아 국가의 이제 그런.
문 열어! <laughs>
자, 바로 시작하죠. 자, 우리는 이곳 장난감의 놀이실에서 살고 있는 장난감이다.
네, 장난감이래요. 저희는 장난감입니다. 이렇게 엔딩 띠로리링.
띠러리.
<laughs> 이거죠.
자, 우리 주인의 성격이 개빡해 망가진 장난감이 점점 더 많아져 갔고, 그래서 더 이상 안전한 곳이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어요. 멀쩡한 장난감들은 줄어가고 우린 더 이상 갇혀있을 수 없었다. 그러나 한번 도피를 꾀한 것은 참으로 어려운 법이다.
장애.
우리는 철저하게 탈출을 위한 계획을 준비했다. 빠밤.
응?
그리고 마침내 오늘 탈출의 날이 다가왔다.
오!
갑시다.
예쁜 거에 비해서 야, 철창으로 주인이 상당히 나쁜 새끼인가 보네 이거.
그러니까 일단 첫 번째부터 가볼까요?
네. 혹시 주인이 저희 생체 실험이에요?
아닐걸요? <laughs>
끼가 이런 데는 이유가 있었구나.
아, 우리가 장난감이라 조금만 떨어져도 다 망가져.
어?
어? 어떻게 살았지?
한번 다시 떨어져 볼게요. 그러네요.
우리가 좀 많이 약해.
죽으면
요. 오! 야, 미친.
왜 안 빠개짐? 나도
와, 1드 성공. 이까짓 것도 못하나? 어떻게 탈출하나?
너 잡히면 네 후드 먼저 깎아버린다.
아.
일로 와.
<laughs> 아니야. 두 번째. 여기는 아무래도 뭔가 방 같은 느낌인데?
너 비밀의 방 아니네. 까비. 이쪽에 있나 그러면?
에휴.
있네.
그딴 게 있을 리가. 아! 아!
어디로 내려야 돼 이건? 이거 구석탱이?
아, 내 야간 투시 사라짐.
나중에 개발자 꼭 한번 만나게 해주세요. 난이도가 사악한데?
아!
네.
참고로 개발자의 말을 조금 빌리자면, 아! 개발자도 한 번도 성공하지 못했던.
선생님!
아, 왜 이렇게 어려워? 아, 잠깐만, 왜 이렇게 어려워?
나 왜 전생에 이걸 한번 해봤을 것 같은 기억이 있지? 아, 됐다! 으아. 선생님 내려가서 왼쪽 꺾고 다시 오른쪽 꺾는 게 왜 이렇게 힘들어요 이거. <laughs>
그니깐요.
어! 어!
오!
가만있어, 가만있어.
제발 죽지 마, 죽지 마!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제발 죽지 마!
가만있어, 시프트.
아, 오케이.
오케이.
됐어.
무슨 방이죠, 여기는?
여기 무서워 보여요, 일단.
잠깐만. <laughs>
무시무시한 빨간 방은 우리가 걸리면 뒤진다는 표현해 준 건가?
저희 인형들 탈출하다가 여기서 죽을 것 같은데. 주인 품이 더 좋은 게 아닐까?
<laughs>
사실 우리를 이렇게 학대했지. 아, 깜짝아.
<laughs> 아, 여기 아니잖아요.
근데 자, 가보십시오. 뭐야?
<laughs> 아, 여기 아니잖아.
여긴가? 어! 잘 있어라.
아니, 함께 가야 되는 거 뭐.
함께 갔다가 저 지금 야, 인형들의 반란 19버전. 주인 이 B 같은 오.
됐다.
오.
저는 이제 여기서 그만해야 될 것 같아요.
아니야, 우리 탈출하기로 했잖아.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난 탈출 못할 것 같아.
빨리 탈출해가지고 주인의 멱살 잡아야지. 이거 어디였더라? 여기였나? 어?
어?
너 전생에 내 힘이 돌아왔나봐.
이상하다.
<laughs>
왜 안 뜨지 죽었다는 소리가?
이거 어디였더라? 여기였나? 어?
어!
오케이.
아우, 계단은 비교적 쉽구만. 다음은
아, 벌써 죽은 거야? 천당인데?
그러니까 우리 거의 천국인데 여기. 아, 눈이 아파. <laughs> 눈이 존나게 아파.
오. <laughs> 어. 그 마치 유리로 된 엘리베이터 본 느낌? 친구야? 인형아? 괜찮?
여긴 것 같은데? 아, 비켜봐.
오케이.
아. <laughs>
지동 정가운데로 떨어지고 있었는데. 아, 유리 파편이 저기 하나 있네.
아! 나 다 통과했는데.
다 통과했다.
아이씨.
어허 어허, 어린이들이 보는 영상이라고?
<laughs>
아이씨라는 말을 문 딱 가운데 내가 서 있을.
어!
오! 오!
너무 잘하지.
빠르게 클리어. 다음, 다음.
<gasps> 어머 어머, 벌써 마지막?
자연으로 이제 돌아가는 거야. 돌아가는.
와, 우리 이제 밖으로 나간다.
좋아. 근데 밖으로 나갔는데 왜 우린 계속 내려가? <laughs>
몰라. <laughs>
헛! 여기 아닌 것 같은데. 여긴가?
아, 거기 아니야? 아! 잘못 들어가.
여긴가? 여기도 아닌 것 같은데. 여긴가?
아! 여기다.
선생님 어떻게?
헐, 미친. 너무 잘하는데?
분명 내가 알던 전생의 인형은 여기서 겁나 애먹었던 걸로 아는데.
<laughs>
아, 나도 존나 잘하고 싶다.
와, 처음하고 끝은 내가 이겼네. 아싸.
어우 씨, 어떻게 이겼어. <laughs> 갑시다 우리 이제.
갑시다. 오!
탈출 완료.
뭐야?
우리 드디어 그 개팍한 주인에게서 벗어났.
어? 돌아가라. <laughs> 설마 계속 오는 건 아니겠지?
아, 깨서가면 미쳤다.
깨서 가면 어린이 여러분들이 구독을 눌러줄 거라고. <laughs>
눌러주겠지?
한평생이.
와!
어?
와!
뭐야, 어떻게 깼어?
아싸! <laughs> 미친. 나 미친. 이거 드로퍼의 신이 강림했어.
아니, 분명 전생에 그분은 어?
<laughs> 와.